걷거나 달릴 때 발목이 시큰시큰 아프신가요? 예전에 발목을 삔 이후로 계속 발목이 불안정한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꼭 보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내 안에 은영쌤입니다. 걷거나 달릴 때 순간적으로 발목을 삐끗한 경험 다들 있으시죠? 발목은 한번 접질리면 만성으로 이어질 확률이 삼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초기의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미 만성으로 발목이 불편하시더라도 꾸준한 관리가 중요합니다. 우선 발목은 발과 연관이 깊어 함께 보셔야 하는데요. 발바닥은 걷거나 달릴 때 지면에 가장 먼저 닿는 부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충격을 발바닥에서 잘 흡수하고 분산시켜 줘야 하는데요. 하지만 발목이 불안정하다면 그 충격을 흡수하지 못해서 상위 관절인 무릎, 고관절, 허리 관절까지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허리나 무릎의 통증의 원인이 발목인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운동은 발목이 불안정해서 관리가 필요하거나 발목의 부상을 예방하기에 도움되는 운동입니다. 무엇보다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여러분께 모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발목 건강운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동작은 의자에 앉아서 하셔도 되고 소파에 앉아서 편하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발목을 다치신 경우에는 발가락의 기능들이 저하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발가락의 기능을 조금 더 살려주는 운동으로 진행해 볼게요. 우선은 오른쪽 다리를 앞쪽으로 보내주시고 여기서 엄지 발가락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나머지 네 개의 발가락을 들어볼게요. 다시 엄지발가락만 들어주시고 나머지 네 개 발가락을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 동작을 반복하시는 건데 생각보다 내 맘대로 발가락이 잘 안 움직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래도 하는 과정에서 발가락의 기능들이 살아나고 있는 거니까 하나하나 집중하면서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발가락으로 피아노 건반을 이렇게 치는 것처럼 하나하나씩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다섯 발가락을 모두 다 들어주시고 새끼 발가락부터 순서대로 바닥에다 붙여볼게요. 다시 올렸다가 새끼 발가락부터 순서대로 내렸다가 한 번 더 새끼 발가락부터 순서대로 내려서 피아노 건반을 치는 것처럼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삼십 초 반복해 볼게요. 네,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반대쪽 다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엄지 발가락만 들어주시고 나머지 네 개 발가락 들어주기. 자, 이거를 삼십 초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자, 우리 발가락으로 건반 치는 것처럼 들어가 보실게요. 우선은 다섯 발가락 모두 다 들어주시고요. 거기서 새끼 발가락부터 순서대로 내려놓을게요. 한 번 더. 새끼 발가락부터 순서대로 놓을게요. 이거를 삼십 초 반복해 보실게요.
이번에는 서서 동작을 진행해 보실 건데요. 양손은 의자를 잡으시거나 벽 같은 데를 짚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대로 왼발은 앞에 있고 오른발은 한 발자국 뒤쪽에 위치할게요. 앞다리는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시고 뒷다리는 까치발을 들어줍니다. 자, 여기서 준비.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숨에 오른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지그시 내려볼게요. 자, 이때 뒤꿈치를 바닥에 내려놓으려고 노력할 건데 발목의 유연성에 따라서 뒤꿈치가 바닥에 다 안 닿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괜찮으시고 할 수 있는 만큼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늘어나는 부위는 오른쪽 종아리가 쫙 당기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마시고 뒤꿈치를 들어줍니다. 한 번 더 내쉬면서 마시고 돌아올게요. 자, 이 동작을 삼십 초 동안 반복하겠습니다. 종아리 늘어나는 걸 느껴주시고요. 발목의 움직임에 집중합니다. 네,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발을 바꿔서 반대쪽 해볼게요. 오른발이 앞에 위치하고 왼발이 뒤에 위치합니다. 앞다리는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뒷다리는 까치발을 들고 시작해볼게요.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숨에 왼 뒤꿈치를 바닥으로 내려보겠습니다. 자, 뒤꿈치를 가능한 한 바닥에 붙이려고 노력하시면 되고요. 왼쪽 종아리가 시원하게 늘어나는 걸 느껴보겠습니다. 마시고 뒤꿈치 up. 한 번 더 내쉬면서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내려볼게요. 마시고 뒤꿈치 up. 이 동작을 삼십 초 반복해 볼게요. 최대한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내려보실게요. 종아리가 늘어납니다. 발목의 가동성을 키워주는 동작입니다.
이번에는 한쪽 발을 의자에 올려놓고 시작을 해볼게요. 반대쪽 손은 손잡이를 잡아주셔서 넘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됩니다. 자, 이때 이 무릎이랑 복숭아뼈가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체중심을 앞쪽으로 보내주셔서 왼발에 힘이 실릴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뒤꿈치만 들어볼게요. 자, 이때 뒤꿈치는 너무 높게 드실 필요 없으시고 이, 삼 센티미터만 들어도 충분합니다. 뒤꿈치를 내릴게요. 자, 이 동작이 한 번인데요. 하실 때 주의사항은 무릎이 과도하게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하고요. 뒤꿈치를 들게 되면 물론 종아리에도 힘이 들어가겠지만 발가락에 굽힌 근육까지 활성화가 되게 됩니다. 자, 이 동작을 반복해 볼게요. 삼십 초 갑니다. 발목의 움직임에 집중하면서 해봅니다. 네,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반대발 해볼게요. 오른 발바닥을 의자 위에 올려주시고 반대 손은 의자 손잡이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했을 때 무릎과 복숭아뼈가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맞춰주시고요. 그대로 체중심을 앞쪽으로 조금 더 보내서 오른발에 힘이 실리도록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준비, 코로 들이마시고요. 입으로 내쉬면서 뒤꿈치를 들어볼게요. 많이 드실 필요 없으시고요. 다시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동작을 반복하겠습니다. 발목 주변부의 힘에 집중하시고 천천히 진행해 주세요.
자, 이번에도 서서 진행을 해볼 건데요. 양손은 의자를 잡으셔도 되고 벽이나 탁자를 짚으셔도 괜찮습니다. 우선은 잘 안 보여서 제가 옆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꿈치끼리 서로 모아서 V자를 만들어 주실게요. 이때 발만 V자를 만들어 주시는 게 아니라 실제로 허벅지뼈를 바깥쪽으로 돌려서 허벅지뼈를 바깥쪽으로 돌려서 이런 식으로 허벅지부터 돌려서 V 포지션을 만들어 주셔야 해요. 그래서 엉덩이까지 힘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하시면 됩니다. 그대로 옆으로 와서 자, 여기서 준비. 코로 들이마셨다가 입으로 내쉬면서 양쪽 뒤꿈치를 그대로 들어볼게요. 자, 이때 너무 높게 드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조금만 들어도 괜찮아요. 중요한 거는 양쪽 뒤꿈치가 서로서로 떨어지지 않도록 계속 붙이고 계셔야 하는 겁니다. 뒤꿈치 내렸다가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내쉬면서 뒤꿈치를 들어줍니다. 이때 뒤꿈치끼리 꽉 조여주시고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를 계속 반복하실 건데 하실 때 물론 종아리에도 힘이 들어가고요. 또 엄지발가락 쪽에도 힘이 더 많이 실리는 것을 한번 느껴보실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엄지발가락에도 힘이 들어가고 종아리에도 힘이 들어옵니다. 천천히 해주시고요. 뒤꿈치끼리 떨어지지 않도록 꽉 붙여주세요. 중심 잡기 어려우니 손으로 잘 짚고 갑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발가락을 움켜쥐었다 폈다 해보시고 발목을 이리저리 움직여 보세요. 전보다 훨씬 가벼워진 게 느껴질 거예요. 운동을 통해 발목을 강화하고 유연하게 만들었기 때문인데요. 이와 같은 운동은 한 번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꾸준히 반복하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에게 공유하셔서 함께 운동해 보세요. 내 안의 채널은 전문 필라테스 강사와 함께 바른 운동을 알려드리는 채널입니다. 다음 좋은 운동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